오월 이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의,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을 돌아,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아멘. 저희는 지금 열왕기상 십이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이 분열되는 과정을 함께 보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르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이 분열되게 되는데요. 이는 솔로몬의 타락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기도 했지만 르호보암 왕의 잘못된 판단과 태도가 큰 영향을 끼쳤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북쪽에 있는 지파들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로보암을 앞세워서 솔로몬 때 자신들에게 부여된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해줄 것을 르호보암에게 호소를 했습니다. 그러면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고 섬길 것을 약속을 했는데 이러한 호소를 들은 르호보암은 바로 답을 하지 않고 삼 일 뒤에 오라고 하고 그들을 돌려보냈습니다. 그러고는 신하들의 의견을 들었는데요.
어, 두 부류의 신하들의 의견을 들었습니다. 먼저는 경험이 많은 원로들의 의견을, 솔로몬 왕과 함께 했던 그 원로들의 의견을 물었는데, 그들은 겸손히 섬기는 자세로 백성들의 의견을 받아들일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영원히 그들이 왕을 섬길 것이다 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굉장히 현명한 그런 의견을 이야기했는데, 그런데 르호보암은 이 의견을 듣지 않고 아예 무시하고 어, 다시 현재 자신을 섬기고 있는 또래의 신하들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말라고 이야기하면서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솔로몬 때보다 더 강하게 그들을 다스릴 것을 제안했습니다. 르호보암은 그 의견을 좋게 여기고 받아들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삼 일이 지난 후에 르호보암의 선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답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미 앞에서 결정하면서 언급을 한번 했었던 내용을 백성들에게 답을 하면서 오늘 반복이 되고 있는데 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은 삼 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다. 예, 삼 일 뒤에 오라고 했으니까 나왔죠. 이는 왕이 명령하기를 하여 이르기를 삼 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왕이 결정사항을 알려줍니다. 십삼 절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예, 대답을 하는데 이미 포악한 말로 백성들에게 대답을 합니다. 이미, 어, 그들을 지금 그들의 의견을 듣지 않고 도리어 더 솔로몬 때보다 강하게 할 것이라고 결정을 했기 때문에, 예, 그 부드럽게 이야기를 하지 않은 거죠. 사실 부드럽게 이야기하면서 좀 경청해도 될 것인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포악한 말이라는 것은 아주 거친 말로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노인들의 의견, 원로들의 의견을 버렸다는 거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예, 그러니까 그들의 말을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 무겁게, 더 강하게, 니네가 지금 어, 편하니까 이런 이야기 한다. 내가 어, 더 강하게 너희를 불편하게 만들어 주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면서 그 자신의 결정을 포악한 말로, 거친 말로 지금 알, 알려주고 있는 거죠. 네, 십오 절 보시면은 왕이 같이 백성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이 르호보암의 이런 어, 태도, 이런 결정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앞에 어, 선지자 르호, 어, 야, 아히야가 여로보암에게 한 이야기, 예, 열 개의 지파는 너에게 주기로 했, 주기로, 줄 것이다. 하나님이 결정했다는 이야기를 전했는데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다. 솔로몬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에 대한 심판으로 예, 어, 이런 일들을 일어나게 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건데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될 내용은요, 지금 이 르호보암의 결정, 그리고 나라가 분열되고 결국 여로보암에게 열 개 지파가 넘어가는 이 과정을 보면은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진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 알아야 될 것은, 것은 르호보암의 그럼 책임은 없어진다는 겁니까? 거냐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졌으니까 여로보암이 아무런 어, 의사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이 이끌어 갔으니까 결국 르호보암은 책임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느냐 하는 거죠. 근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르호보암의 책임이 없지 않다는 거죠. 어, 이 구절을 해석하면서 신학자 폴 하우스는 이렇게 말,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주권자이시지만 르호보암의 결정은 자신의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주권을 실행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억지로 몰아가는 분은 아닙니다. 그는 항상 기회를 주시는데요. 여기서도 르호보암에게 이 백성들의 이야기를 듣고 바르게 선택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백성들이 여로보암과 함께 와서 이렇게 하면 내가 잘 섬기겠다라는 말을 하는 거죠. 만약에 그게 아니라고 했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쳐들어왔겠죠. 바로 분열이 되고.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죠. 르호보암의 이 선택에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은 다르게 적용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이 르호보암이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에 그 기회를 놓치게 된 거죠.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르호보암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는가? 십육 절 말씀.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들은 이 르호보암의 반응에 실망하고 좌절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결정했습니까? 즉각 이 다윗 왕과와 결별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더 이상 르호보암을 따를 이유가 없어진 거죠. 예, 그래서 그의 혈족인 유다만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고 나머지는 더 이상 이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결정을 했다는 거죠. 십칠 절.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다. 예, 이렇게 유다와 예, 그를 제외한 나머지 열 지파가 분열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사실 르호보암이 좀 수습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전혀 이런 상황을 인지를 못하고 도리어 더 기름을 붓는 아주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십팔 절 이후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십팔 절 말씀 보시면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들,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야, 도망하였더라. 예. 그는, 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냈다 하는 거죠. 어, 이건 뭐냐면 이제 솔로몬의 멍에를 가볍게 하지 않고 더 무겁게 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자신이 선택했잖아요. 그래서 노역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낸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은, 어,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지도 않고 이제는 완전히 갈라설 거라고 지금 결정하고 분위기가 지금 이런 상태인데 전혀 이런 상황을 파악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이 그러거나 말거나, 예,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내서 노역을 더 강하, 강하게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죠. 이건 당연한 거죠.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지도 않는데 그걸 받아들일 이유가 없는 거죠. 이 르호보암이 지금 큰 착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르호보암은 유다 지파만 지지하고 있고 사실은 왕이 됐지만 반쪽짜리 왕이에요. 나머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도를 도리어 적대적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런 멍청하게도 더 무거운 멍에를 지어서 다스리려고 하는 그런 반응을 보니, 보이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반감이 더 강해지겠죠. 그래서 더 반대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결국에는 기름을 부어서 완전히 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지는 그런, 어, 결과가 낳게 됐다는 거죠. 이런 이스라엘의 반응을 본 르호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급하게 예루살렘으로 도망을 가, 갔습니다. 그때서야 이 상황을 파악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난 뒤에 이스라엘은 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이 되는 겁니다. 십구 절 이십 절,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왔다 함을 듣고 사람을 보내 그를 공회로 청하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따르는 자가 없으니라. 예, 결국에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워서 그 열 지파들은 그렇게, 어, 왕국을 하나 세운 것이고요. 유다 지파만 인정하는, 예, 로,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하는 남유다가 또 하나의 나라가 되는, 이렇게 둘이 나눠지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나눠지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예, 어, 르호보암의 이 어리석은 모습이 결국 나라를 반으로 나눠지게 하는 결과를 낳게 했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솔로몬의 타락으로 인해, 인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을 섬기고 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고 온전히 따르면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면 어, 이전에 주어진 그 소, 다윗으로부터 주어진 그 큰 은혜와 축복을 그대로 받아 누릴 수 있을 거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그렇지 않은 하나님을 버리는 쪽으로, 우상을 숭배하는 쪽으로 가게 돼서 결국에는 그에 응당하는 그런 심판의 결과를 받게 되고, 그것이 어, 그의 아들 때에 와서는 결국 나라가 분열이 되고, 이 뒤에 보면 이제 분열된 나라가 계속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에게 악을 행하는 모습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멸망하는 그런 결론을 얻게 되었습니다. 네, 이 오늘 말씀을 보면서요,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어, 따라야 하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어, 섬기는 모습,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신실하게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가장 복된 삶이라는 것을, 그러지 않을 때에 어, 멸망으로 치닫는 그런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잘 추스르고 세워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 어떤 선택을 하고 무엇을 따르는 것이 가장 복된 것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게 하시고, 우리가 이 어리석은 르호보암과 같은, 또 솔로몬의 말년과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다윗과 같은 그런 삶을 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